아름이 엄마가 오늘도 남문시장 나왔습니다.
머루포도 없죠? 머루포도.
비가 오네. 아, 사과 대추도 있네. 사과 대추. 하우스 귤도 있네요. 하우스 귤. 귤도 벌써 나왔네요. 와, 감 봐, 감. 아, 많다. 아, 토마토 봐, 토마토. 아, 사과 봐, 사과. 어, 양파. 아, 가지도 있네, 가지도. 가지. 이제 좀 있으면 알타리 담겠다. 알타리. 쪽파도 있네, 쪽파. 시금치가 천오백 원이네, 천오백 원. 애호박도 있네, 애호박.